Thank you for joining me as always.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제 화성으로 인류를 <laughs> 실어 나르는 꿈이 진행되려고 해요. 미국에서 그 탐사선 probe라고 해요. PROBE, probe하고 헬리콥터를 화성에 착륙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샘플을 이제 미국 나사 미항공우주국에 보내면 이제 그 샘플을 보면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공간인지 아니면은 또 살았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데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어, 마음이 제일 와, <laughs> 왜냐하면 여러분이나 저나 화성에 못 갈 거예요. 나중에 갈 수 있겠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가기 어렵죠. 왜냐하면 이번에 이 가서 탐사선하고 헬리콥터가 그 표면만 좀 보는데도 10년 동안의 세월이 간 거거든요. 10년이 뭐 한 사람의 세월만 갔겠습니까? 거기에 관여한 모든 scientist들의 10년이 갔겠죠. 30대는 40대가 됐을 거고, 40대는 50대가 되고, 50대는 60대가 되면 retire를 하겠죠. 그런 거죠. 근데 거기서 저는 뭐 화성 갈 꿈이라기보다는 거기서 제가 마음에 와닿던 게 뭐냐면 그 탐사선과 헬리콥터의 이름이에요. 탐사선의 이름은 제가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맨날 제가 여러분한테 practice and memorization makes you an excellent translator and interpreter라고 하잖아요. 근데 with 뭐죠? 암기와 그 연습이 전문인을 만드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꾸준히 한다고 하면 제가 맨날 with perseverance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그 탐사선의 이름이 perseverance예요. 그리고 그 헬리콥터 이름 있잖아요. 헬리콥터 이름도 있을 거예요. 있어요. 있어요. 있을 거예요가 아니라. 그 헬리콥터 이름을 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사의 과학자들이 자기 염원을 담아가지고. 헬리콥터 이름은 Integrity입니다. Integrity가 좀 번역하기 어려운 단어예요. 등가 표현 찾기가. 음, month of integrity. 그러면 이달의 우수상, 우수 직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사람한테 할 때는 성실성 이런 거 보는 거고, the integrity of the building 그러면 그 빌딩의 통치, 그 건물을 가리키는 거고, 이렇게 뭔가 일을 할 때 integrity는 일관성입니다. 아까 perseverance랑 거의 맥을 같이 하죠. 그러니까 탐사선의 이름은 어, 꾸준히, 그다음에 헬리콥터 이름은 일관성. 그렇게 염원을 담아서 10년을 연구한 끝에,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제 발사시켰다가 폭발하기도 하고 이랬는데 10년 동안에 염원을 담아서 꾸준히 일관성 있게 해서 이제 성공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사람 마음 다 비슷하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잘하려고 하면 그 두 가지 factor가 are integral part of your future success가 되겠죠. 네, 오늘은 그 저번에 했던 에보트 미국 분유 회사의 지문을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문을 선택했는데요. 저번에 한 또 그 복습해 보겠습니다. 뭐 재료를 가져가야 뭐 놀이가 즐거운 거니까. 저번에 분유 같은 거는 이제 baby formula라는 단어 썼어요. formula, 그다음에 뭐 infant formula, 뭐 powered milk라는 단어도 물론 썼었고, 그다음에가 이제 뭐 분유 부족난을 가중시킨다고 할 때 worse, 그죠? Worsen a shortage, worsen a shortage. 물론 아까 뭐 baby formula shortage 이런 거 썼었고, 그 다음에 그 에버트가 미국 기관과 정부 기관과 재개하기로 합의했다. Agreed with 대책에 대해서 steps란 단어 썼죠. STEPS, measure보다는 steps를 많이 쓴다는 그런 단어도 있었고, 공장의 가동이 중단되는 것 close 또는 shutdown. 동사로 써도 되고 close the plant 해도 되고 close its plant 또는 plant shutdown 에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제 그때는 initiate plant shutdown에 들어가겠죠. 네, 그런 표현도 썼었고 뭐 find, found, find가 진짜 물건을 찾는 것도 되고 strains found at the plant 공장에서 찾아진 박테리아도 됐었고 뭐 find 알아냈다 이런 표현도 쓰고 마지막에 the patient samples test positive 하면은 박테리아가 들어있는 거고 test negative 하면 그 공장에서 발견된 것도 environmental strain라는 단어를 썼었죠. 그 환경이 아니라 공장을 나타내는 그것과 거기서 test negative 하면 공장에서 발견된 박테리아는 발견되지 않았다. 이런 표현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표현들을 재활용할 수 있는 지문 공유하겠습니다. 네, 이 지문인데요. 좀 글자 크기 괜찮나요? 네, 최대 분유지선 에보트가 재개하기로 합의했고, 네 명이 사태가, 그러니까 이제 FDA는 네 명이 발생하자 FDA가 대규모 리콜을 지시했죠. 이로 인한 분유 부족 사태는 이제 분유 대란을 초래. 우리 이런 말 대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한번 에보트는 40%를 차지하니까 이 부분을 일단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생산이 재개되더라도 당분간은 분유 부족 사태로 상황이 이어질 거다. Continue 그러면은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생산이 재개되더라도 딱 같이 생각해 보죠. 하나하나 해.
그러면 에보트사가 합의했다. FDA와 재개하기로 생산을 그러면 되겠죠? 에보트를 먼저 쓰고요. 아니면 뭐 the US largest. 그다음에 분유가 뭐였어요? Infant formula manufacturer, 그죠? 그 에보트가 agreed, 그죠? Agreed with 단어처럼 읽히면 the를 안 쓰고 나사 the 안 쓰죠. 유네스코 그냥 나사, 유네스코 이렇게 하는데 FDA, UN 이렇게 있는 건 the를 붙입니다. The FDA 그다음에 뭐 하기로 했죠? To resume. 그다음에 제품 생명 production 하면 되겠죠? 분유회사니까요. 제품 빼버리고 생산하기로 한 거죠. 끝. 그러면 가장 최대 분유 회사 에보트가 합의했다. FDA죠. 재개하기로 생산을. 그럼 이제 FDA가 대규모 리콜을 지시했다. 뭐뭐 하자는 as죠. As 다음에는 뭐가 뭘 해야 돼요? 뭐가 뭘 하죠? 애기 4명인데 어떤 애기 4명이면 섭취한 에보트 분유 제조된이겠죠? 공장에서 2월 그 애들 애기 4명이 입원했다. 요런 거는 필요 없어요. 입원했다. 뭘로? 세균 감염으로 함에 따라 이렇게 한 거죠. 그러면 FDA를 다시 한번 할 때는 the agency 그러면 됩니다. 국가 밑에 있는 organization 그 아래 들어가 있는 기관들은 다 에이전시라고 해요. The agency가 지시했죠. Directed. 누구한테 지시했어요? 그냥 대규모 리콜 그러면은 좀 애매하잖아요. The company. 여기서는 에보트를 가리키죠. 그다음에 to 대규모 그 리콜을 뭐 하라고 지시했을까요? 시작하라고 그때 initiate 외웠었죠. Initiate a massive recall이라고 하면 돼요. 리콜이 가산명사를 알 수 있죠. As 뭐가 뭐였죠? 이제 애기 4명, 우리 영어 우리말로 애기 4명, 영어는 4명 애기, 그쵸? Four infants.
그다음에 who, 그죠? Who, 어, had겠죠? Had consumed. 뭘 eaten도 되는데 consume이라는 단어를 안 했어요. Consume, 그러니까 direct니까 그것도 먼저 먹었으니까 과거 완료로 consumed 어, 음, Abbott formula라고 할게요. Formula. 그럼 이게 분유인 줄 알죠, 다. Formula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Formula 그다음에 이제 어디서 됐어요? Produced at, 그죠? 어, 그 a Sturgis plant. Plant Michigan 음, in Michigan, 그죠? Michigan in February네요. 물론 last 써야 되는데 영어에서는 이 뭐 지난 19 이런 걸 잘 쓰지 않습니다. 지금이 뭐 계절을 보면 이제 2월은 당연히 지난 거죠. February 다 됐나요? 그렇죠. 아, 그랬던 그 저기 입원이 없네요. Were hospitalized. 물론 admitted 가능하고요. With 그때 세균 감염 나왔었죠. Bacterial infection. Infection만 해도 괜찮아요. 세균 감염으로 병이 걸렸다는 거지. 감염들은 한 명 한 명이 걸린 걸 얘기하니까. 그다음에 이로 인한 거 맨날 나오죠. 이로 인해서. 왜냐면 이 앞에 있는 사건을 다 말하니까. 여기서는 이로 인한 게 뭐예요? 이로 인한? This, 뭐, this 뭐죠? This 뭐가 초래했죠. 지금 초래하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분유부족 사태는 필요 없어요. 유례 없는 분유 대란이 분유 부족 사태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 Unprecedented, 그죠? 음. Formula, infant formula 써줄까요? 대란이 뭐냐면 그때 shortage였어요. 그죠? Shortage. 또 되고 또는 crisis도 대란이에요. Crisis. 대란이라는 게 난 전쟁이 아니고 전력난, 식량난, shortage였었죠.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이로 인한 이 뭐가 좀 이런 거 생겨죠. 뭐 하라 그랬죠? 이 주제가 뭐죠? This recall이죠. Recall.
그다음에 애보트는 이거 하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 생산이 재개되더라도 그러면 이제 또 뭐 although production may be resumed for the time being 분유 부족 상황은 불필요한 말이고 formula package shortage가 will continue 이거잖아요. 그렇게 한번 써드려요. <laughs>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한편 애보트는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은 한편으로 meanwhile in fact 이런 거 쓰면 되죠. 사실이 뭐냐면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as로 갈게요. As the company 그 저번에 지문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the largest supplier라고 나왔었어요. 이렇게 나왔었죠. 여기서는 분유 공급이죠. 아, 그 다음에 차지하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 가지 단어가 많죠. Constitute 구성하고 있다. Represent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잘 못 쓰는 거. 대표하고 있는 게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Represent 4%, 40%. 그다음에 미국 분유 점유율이잖아요. 그럼 막 뭐 점유율, 막 share 이런 거 나가야 되는데 의미가 뭐예요? 뭐의 40%예요? In the market이죠. 여기서는 분유 시장 말하는 거죠. 40%를 차지하고 있어서 이제 1번이 뭐냐면 생산이 재개되더라도 당분간 이걸 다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걸 다시 compact하게 만들어 볼게요. 음, go, 그쵸. Production is resumed. 분유 부족, formula shortage will continue for the time. 이거죠. 가장. 근데 이제 이거 가지고 지금 근데 as도 절이 있고 또 though도 절이 있고 하니까 좀 복잡해요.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걸 구성하려고 하냐면 요거를 주어로 하려고 그래요. 주어. 요거를 주어로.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주어를 이걸로 하고 목적어는 formula shortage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럼 동사를 생각해내면 돼요. 그러면은 production is resumed는 the resumption of production 그렇게 하면 되겠죠. 뒤집어서 the 어, 그냥 production 그러면 되죠. 그다음에 목적어는 a formula shortage. For the time being 쓰시면 되고. 아니면 이것도 그냥 한 단어로 써볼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말은 생산이 재개되더라도 당분간은 분유 부족 상황이 이어질 거다. 상황은 항상 군살입니다. 그러면은 생산의 재개가 분유 부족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부족 사태를 지금 계속하느냐? 반대말은 뭐죠? 끝내냐 이거죠. 그러면 계속하면 안 되죠. 그렇죠? 이게 이거를 계속할 거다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resumption이 이거 이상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뭐뭐로 보여진다고 할 때는 이런 표현 많이 쓰죠. is, 뭐 project, 예측된다 이런 거잖아요. end죠. 끝날 것으로 예측되는데 어, not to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씁시다. 그래서 will not 아니면 may로 할게요. 그냥 may not end 이거 쓰면 되죠. 끝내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 다음에 한 단어로 뭐예요? 당분간 끝내지 않을지도 모르면 이걸 한 단어로 언제 끝나요? 당분간에 이어지니까 immediately를 쓰면 되겠죠. 즉시는 끝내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정리가 됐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생산이 재개되더라도 당분간은 이거를 1번으로 하고 그다음에 당분간은 재개될 이거를 2번으로 해보고 그런데 이제 1번을 주어로 해보는 거죠. 그 주어가 여기 나왔고 그러면 당연히 2번의 목적어가 아 주어가 목적어가 되죠. 그럼 이제 자기가 거기에 필요한 동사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질 거라는 게 끝나지 않을 거다로 고친 거죠. 이어질 것으로가 의미가 not end로 끝나는 거죠.
아니면은 또 다른 표현도 있어요. <laughs> 어떻게 하면 돼요? 이어진다는 표현 이렇게 많이 쓰죠. May lead to 이렇게요. 이어진다. 그죠? 이어질지도 모른다. 그, 부- 음, 이제 이 분유난이 계속 그 부족하는 걸로 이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worsening 그거죠. Worsening 이렇게 쓰면 되죠. 음. 정리를 할게요. 정리를 이렇게 하고. 음. 그러니까 이제 not and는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or 어, may not end, may lead to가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worsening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그땐 또 immediate를 쓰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럴 때는 continuous, continuing, 그죠? 어, and의 반대말, a formula shortage, 그죠? 당분간은 이게 이제 즉시는 그렇게 쓰면 되겠죠. Formula shortage. 그러니까 마지막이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 차지하는 만큼, 한다 하더라도 계속 될 거다가 왔다가, 그죠? 왔다가 왔다가, 이걸 갖다가 주어 목적어로 하니까 not and를 넣었다가, 그다음에 요거를 이어진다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건 이 단어를, 한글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문맥의 의미를 생각해서 동사를 찾는 거를 소개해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이제 이어지는 거는 lead to가 되면 그때는 formula shortage가 당분간은 계속될 거다 이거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네, 정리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제품은 그냥 생산만 하면 되고, 그죠? 합의했다, 재개하기로. 그다음에 회사, 에보트사가 리콜을 여기다 넣어줘야 되죠. 리콜을 누구한테 지시했냐. 그죠? 그게 이제 회사를 넣어주는 거죠. 그다음에 대규모 이제 뭐 분유를 섭취했던. 그다음에 이로 인한 거는 this를 쓰고 위에 있는 명사를 받으면 돼요. 위에 있던 상황에 나오는 동사나 명사를.
그다음에 차지한다 이런 표현이 있었죠. 차지하다. Represent란 단어도 있었죠. 그다음에 이 점유율 이런 거 갖다 그냥 마켓이라고 처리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그렇게 두 문장에 나왔던 걸 한 문장 하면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게 끝내지 못할 것 같다. 당분간도 표현을 이렇게 써봤고요. 그다음에 lead to 이어진다고 하면 continue로 가겠죠. 음. 또 이걸 worsening으로 쓰면 또 다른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 오늘은. 네, 제가 이렇게 지금 강의를 하면서 왜 여러 가지를 해보다가 뭐 또 그렇게 하냐면 이 강의를 <laughs> 보시는 분들을 정말 다양하실 거잖아요. 제가 학교에서 강의를 한다면 내 눈앞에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의 지금 현재 위치가 어느 정도고 맞춰볼 수가 있는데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 너무 다양해서 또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생각해보고 어, 그렇게 뭐 해보는 겁니다. 네. 오늘도 여러 가지 그 저번에 영문 관찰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네, 번역놀이 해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erseverance, integrity are an integral part of your success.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